혹시 모르니까 녹화는 다시 하고. <laughs> 백팔십억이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마이링이 있어요. 이미 마이링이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다른 반지를 살라고 하면은 사실상 가인링이나 그 위쪽으로밖에 올라갈 게 없어가지고 그냥 하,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쌍내잖아. 쌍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합시다. 실블링 아니요, 아닌데. 실블링 잠깐만, 실블링 얼마냐? 백팔십억짜리. 자, 이게 이게 문제야. 한 번에 돈을 쓰면은 더 좋은 거 살 수 있는데 천천히 올라가니까. 실버블 어차피 놀장은 당연히 안 될 거고. 잠깐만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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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에디는 내가 충분히 이길만해. 자, 아까 수술하다가 남은 반지입니다. 요거 이제 지금 한 백오십억에서 한 백칠십억 정도 사용했어요 지금. 사실 에디를 지금 저거를 쓰기가 너무 애매해요. 레전더리까지 올라왔는데 공 한 줄에 힘 한 줄 이거는 에픽에서 뜨니까 이거를 다 밀고 힘퍼 두 줄, 최소 힘퍼 두 줄로 보겠습니다. 그거 만약에 세 줄 뜨면은 내가 캐시 충전한다 지금. 다음 달에 내가 뭐 열심히 살겠지. 재물 감사합니다. 꼭 유효 없듯이 그만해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오늘 나 진짜 나 힘들게 하네. 자, 돌려볼게요. 축하드립니다. 아무튼 어? 아, 인트네. 아, 이런. 아, 하나만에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거. 자, 돌릴게요. 세 줄이 뜨면 좋을 것 같은데. 아, 네, 에디션을 뽑는 게, 와, 아니 아니 이건 돌려야지. 아까랑 아까보다 오히려 낮아졌으니까 이거 돌리겠습니다. 이게 두 줄 보인다. 공격력이 섞여서 그렇지. 회복 회복이 오십 퍼센트. 에디션으로 이렇게 떠 근데? 어? 아, 근데 너무 아깝다 이거. <laughs> 요즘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을 안 쓰나요? 아, 한 줄보다도 안 올라요 이거? 아, 이게 칠 퍼랑 비슷하다고? 팔, 사급. 근데 팔, 사급은 완전히 고레벨 고자본들이고. 한 번만 돌리자, 한 번만. 다음에 보면은 그때는 내가 고민해볼게. 아, 공격력의 힘이 더 오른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왜 이래 계속 아까부터. 세 줄 떴다. 뭔 세 줄 있다 이거. <laughs> 뭔 세 줄 있다 지금. 마력이고만. 한 번만 더 볼게, 한 번만. 혹시 여러분들 블랙카트 이십일억에 사실 분들 계세요? 베라서버 유저분들 중에서? 그냥 되파셔도 조금 남지 않을까? <laughs>
하드스에서 먹은 블랙하트 경매장 최저가 이십이억에 팝니다.
삽니다. 아이, <laughs> 이십이면서 <laughs> 제발 제발 여러분들 멈춰. 만약에 뜨면은 이 오는 씁시다 우리. 이 오는 가져가는 게 무조건 맞을 것 같아. 오만 사천 원 들어갔습니다. 오만 사천 원. 아니요, 대출 하면은 큰일 나요 진짜. 대출하면 못 갚습니다.
아니야, 돌리자. 아, 돌려 돌려 돌려. 근데 세 줄은 기대값이 얼마 정도 돼? 뜨긴 뜨네요. 올스탯 오 퍼센트는 근데 방금 이탈 아닌가? 이거 방금 또 떴잖아 아까 그 옵션. 에이 왜 이러냐. 아 왜 이래 진짜. <laughs> 제발 그만 좀 줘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히어로 육성 열심히 할. 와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 삼십 개 감사합니다. 이거 삼십 개 안으로 무조건 띄우자. 그냥 쓰자. 아 그냥 쓰자. 더 이상 안 되겠다. <laughs> 그냥 쓸게. 이 세 줄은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들? 이 세 줄은 아닌데 그래도 이거 씁시다. 쓸게요 여러분들. 아 천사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그냥 약간 그곳씩 세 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위에 세 줄 만들면 여섯 줄이니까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지금 당장은 진짜 레드큐브 이렇게 할 그게 안 되니까 나중에 좀 모아진다면은 그때 윗자 마저 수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잠깐 영상만 좀 자를게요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헤이스트 지금 이 주차 시작이 된 날인데 오늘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히어로 육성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해요. 레벨이 뭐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최대한 좀 높여보려고 합니다. 지금이 이제 평소보다 한 일 점 오 배 가까이 경험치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이럴 때 또 레벨업을 해놔야 셀라스를 빨리 갈 수 있겠죠. 이렇게 지금 제가 숙제로 이백삼십오 레벨을 찍어 왔는데 아직 길뚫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오늘 길뚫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진짜 무엇보다 너무 행복한 게 뭐냐면 코어 칸이 하나 늘어난 거. 원래 레벨 낮은 상태로 보스를 가본 적이 없었어요. 항상 뭐 이백오십, 뭐 이백육십 이렇게 찍고 갔었지. 근데 코어 칸이 엄청 소중하더라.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에스페라 길뚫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따라가볼까 그냥? 아 여기 있네. 아, <laughs> 아 뭐야. 에스페라 길뚫이 언제가 마지막이지? 노르테오가 마지막이야. 스페이스바 없이 길뚫 얼만가요? 야근 중이에요. 십만 원이요. <laughs> 아 이거 이거 어떻게 글을 언제 읽으면서 언제 길뚫을 해요?
프론이 일하러 가는 건 모르겠고 술이나 마셔. 키보드 없는 건 덤이고.
자, 스페이스바를 안 누르면은 이거 다 읽어야 되는 거지? 아 나 이거 잘 못해. 연, 저기, 연, 저기를. <laughs> 나 미치겠다. 자, 결계가 풀렸다. 오른쪽이다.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른쪽입니다. 걱정할 것 없어. 반갈라요. 올리가 잘 해낼 테니. 뭐가 보여? 물론 이곳의 집행자들은 어차피 거울세계가 만들어낸 가짜지만요.
나 이제 뭐 찍을까? 만약에 코어 강화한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은 오라 웨폰 만렙, 소오버 만렙, instinct illusion 만렙. 데스폴트는 급한 게 아니라고 하니까. 강화 코어도 이제 육십 레벨 다 만들었습니다. 아, 스임미야 이제? 아, 스임미가 맞아? 로프 커넥트로 all stat이죠. 아, 근데 로프는 우선순위는 아니에요. all stat이 많이 오르는 게 아니다 보니까. 물론 이게 쌓이면 크죠. 근데 지금 당장 로프를 찍을 만큼의 그런 스펙은 아니어서. 스임미 instinct랑 쿨 타임이 똑같아서. 아, 그 정도구나 스임미가. 어, 스임미 조금만 살까? 근데 스임미가 요즘에 비싼 게 아니어서 몇 개만 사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? 이 가격이 아니었는데? 아, 이거 누가 이거 강화한다고 다 샀나봐 지금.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칠억만 쓰면은 <laughs> 칠억만 쓰면은 정말 세질 수 있다는 거지. 아, 고학을 한번 써볼까? 이게 고학에 또 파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, 그죠? 히어로 스임미 점유율이 팔 퍼센트예요. 팔 퍼센트면은 파텍이랑 비슷하네, 파이널 어택이랑. 자, 거울 세계의 코어젬스톤 천팔백만 메소에 다 삽니다. 어, 나 온라인인데 왜 귀시 안 오냐? 귓말을 막아놨나 내가? 누가 저한테 귀 좀 해주실래요? 이거 귀시 왜 안 와? 그냥 관심이 없는 건가? <laughs> 베라 시골이냐고요? 아, 기분 나쁜데요 그거. 베라가 시골이라고? 야, 살다 살다 베라가 시골이라는 소리를 다 들어보네 요즘에. 안되겠다 여러분들. 저 화가 났어요 지금. 기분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내가 다 쓸어버릴래. 내가 어? 칠흑 아이템 가격은 못 올려줘도 스임미 가격은 올려줄 수 있지. 스임미 가격 오! 세 개 올라왔다. 나이스. 자, 다 살게요. 다 살게. 어? 너무 많이 사나? 아, 내가 시청자들 걸 사줬네 이거. 아, 뭐 좋은 거지, 좋은 거지. 이러면 한 열 개 정도 더 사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솔직히 만렙 될 줄 알고 산 건데. 야, 매물 그 사이에 있던 거 또 어디 갔어? 어, 내가 산 건가 저거? 아, 내가 산 거구나. 열여섯 개, 열... 하나가 부족하네, 하나가. 어, 이천오백이야. 딱 하나만 더 사자. 젬스톤 하나 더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자, 이십오 레벨 달성. 나이스, 나이스. 스임미는 지금 이십오 레벨을 찍었으니까 이거 점유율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 번만 테스트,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이백삼십으로 할까? 삼십오는 삼십으로 하자, 삼십으로. 지금 측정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스임미를 안 쓴 상태로 한번 비교를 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스임미를 쓰고 딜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스탯은 지금 삼만 팔천육백이고요. 요대로 한번 가볼게요. 이게 실수하면은 사 분, 오 분을 기다려야 돼서 웬만하면 실수하면 안 돼. 가자. 아, 시드링. 아, 시드링 안 꼈어. <laughs> 다시 다시. 아, 사 분 기다려야 돼. 자, 여러분들 진짜 이거 실패하면은 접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설치해주고 패닉 박아주고 삼, 육, 사.
가자! 사십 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사조. 아, 아직은 진짜 좀 많이 약한 것 같다. 자, 사조 이천오백억 정도. 사조 삼천억이라고 합시다. 우리 노블이 빠진 것도 있고 뭐 그죠? 각종 버프들이 좀 부족한 것도 사실이니까 사조 삼천억에서 딜이 얼마나 올라갈지, 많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베나 서버에 메카닉님 말고 비숍이랑 플레임위자드 뱀의분 계십니까? 뱀의분? 어? 팔라딘이다! <laughs> 팔라딘이다, 팔라딘. 아, 귀여워, 팔라딘. 네, 버프도 이따 받을게요. 요거 다음에. 자, 이번에는 스임미를 사용한 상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버프 다 올리고 가자! 스임미가 저기 삼십사억, 삼십팔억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? 조금 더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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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사십 초 땡! 그렇지. 그러니까 아까 사조 삼천억이었는데 한 사천억 정도 데미지가 더 들어가네. 음, 점유율 육 점 육 퍼센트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? 자, 고고. 삼, 육, 사. 아이고, 근데 좀 늦었어. 자, 그냥 좀 가볼게요. 일단 가자. 야, <laughs> 데미지 칠십억 더. 와.
와우.
그러니까 거의 두 배 세지는 거네. 이게 늦게 들어갔어 심지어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다섯 개씩 드릴게요, 젬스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 진짜 하드루시드 해볼만 할 것 같아. 다 드세요, 다 하나씩. 스임미는 점유율이 칠 점 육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. 맞아, 이게 여러분들 노블을 안 쓰고 지금 한 거라 하드루시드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거야. 포스뻥 받고 이러면은. 와, 진짜 세진 것 같아. 예전에 비해서 들어가는 데미지가 체력이 잘 깎인다 되게. 버프 다 써주고 하나 둘 셋 세미 써주고 가자. 일단 크래쉬는 들어갔어요. 공반 씹었고.
<laughs> 야, 질 미쳤다 진짜. 아, 쭉쭉 넘어가네 그냥. 너무 아쉽다. 오십일 층부터는 레벨이 다 이백사십이라고 하니까, 이백사십 이상이라고 하니까 레벨 반감이 조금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그래도 많이 세졌죠? 반갈라유 칠 등 십삼 분 사 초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야, 노르테유랑 얼마 차이 안 나.